운동, 우리 몸을 어떻게 변화시키는가? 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운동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힘든 것, 땀 흘리는 것, 아니면 건강해지는 것? 오늘은 운동이 우리 몸에 가져다주는 놀라운 변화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빠르게 알아볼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단순히 체중 감량이나 근육 증가뿐만 아니라 우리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만드는 운동의 숨겨진 힘을 함께 알아보시죠. 신체적 변화. 근골격계 강화. 규칙적인 운동은 근육을 발달시키고 뼈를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나이가 들어도 건강한 신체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죠. 심혈관 기능 향상. 심장 근육을 강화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체중 관리. 칼로리를 소모하고 기초대사량을 높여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도록 돕습니다. 유연성 및 균형 감각 향상. 스트레칭이나 요가와 같은 운동은 유연성을 높이고 낙상 위험을 줄여줍니다. 정신적 변화. 스트레스 감소. 운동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낮추고 엔도르핀 분비를 촉진하여 스트레스 해소에 효과적입니다. 우울감 완화. 규칙적인 운동은 우울증 증상을 완화하고 정신 건강을 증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인지 기능 향상. 운동은 뇌 기능을 활성화하여 기억력, 집중력, 학습 능력 향상에 기여합니다. 자존감 향상. 운동을 통해 변화된 자신의 모습을 보며 자신감을 얻고 긍정적인 자아 이미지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생활 습관 변화. 수면의 질 향상. 규칙적인 운동은 숙면을 유도하고 수면의 질을 높여줍니다. 에너지 수준 증가. 운동은 신체 활력을 높여 일상생활에서 더 많은 에너지를 느끼도록 도와줍니다. 건강한 식습관 형성. 운동은 건강한 식단에 대한 관심을 높이고 규칙적인 식습관을 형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운동은 우리 몸과 마음을 변화시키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기 어렵다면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부터 시작해보세요. 꾸준히 실천하다 보면 어느새 달라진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부터 운동을 통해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